안녕하세요. 장사의 달인 창업TV입니다. 전국 소주 지도 공개. 인기 소주와 지역별 최애 소주 대공개하겠습니다. 국내 소주 점유율 순위 Top 9. 1등 참이슬 제조사 하이트진로 약 25%. 2등 처음처럼 제조사 롯데칠성음료 약 20%. 3등 진로이즈백 제조사 하이트진로 약 15%. 4등 좋은데이 제조사 무학 약 10%. 5등 대선 제조사 대선주조 약 8%. 6등 잎새주 제조사 보해양조 약 5%. 7등 한라산 제조사 주식회사 한라산 약 4%. 8등 시원 제조사 대선주조 약 2%. 9등 시원 제조사 충북소주 약 2%. 한국에서 지역별로 인기 있는 소주 브랜드는 그 지역의 주류 회사와 관련이 깊습니다. 지역마다 선호하는 소주 브랜드가 다르며 각 지역을 대표하는 소주들이 있습니다. 다음은 주요 지역별로 인기 있는 소주 브랜드입니다. 1. 서울 경기도 제조사 하이트진로. 대표 제품 참이슬 진로이즈백. 참이슬 하이트진로 수도권에서 가장 인기 있는 소주 중 하나로 전국적으로도 많이 소비됩니다. 국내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소주 중 하나로 깨끗한 맛과 부드러운 목 넘김이 특징입니다. 1924년에 처음 출시되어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2023년 2월부터는 진로의 도수가 16도로 낮아졌습니다. 진로이즈백과 처음처럼 또한 서울 및 수도권에서 참이슬과 함께 많이 소비되는 소주입니다. 2. 부산, 울산, 경남. 제조사 대선주조. 소주명 시원 대선. 대선주조에서 제조하며 부산을 대표하는 소주입니다. 도수는 기본 19도이며 시원 프리미엄은 21도입니다. 충북소주에서 만드는 소주인 시원한 청풍도 시원으로 줄여 부르는데 라벨의 대선 제품은 영어로 시원, 충북소주 제품은 한글 시원으로 써 있습니다. 제조사 무학. 소주명 좋은데이. 경남 지역에서 생산되는 대표적인 소주로 알코올 도수는 16.9%입니다. 3. 대구 경북. 제조사 금복주. 소주명 깨끗한 아침 참. 경주법주와 함께 금복주의 양대 주력 상품이자 대구와 경북에서 절대적 우위를 가지고 있는 소주입니다. 도수는 16.5도입니다. 2021년 맛있는 참에서 깨끗한 아침 참으로 바뀌었습니다. 4. 광주 전라도. 제조사 보해양조. 소주명 잎새주. 잎새주는 보해양조 전남 지역에서 생산되는 대표적인 소주로 뒤끝이 깨끗한 맛이 특징입니다. 처음에는 19.8도라는 도수를 자랑했으나 여러 번의 리뉴얼을 통해서 16.5도로 바뀌었습니다. 5. 대전 충청도. 제조사 충북소주 롯데칠성음료 자회사입니다. 소주명 시원한 청풍. 충청북도를 연고로 하는 충북소주에서 제조하는 도수 17.2%의 소주입니다. 발매 당시에는 부산 지역 소주 시원과 명칭이 동일했으나 2004년 시원소주로 변경하였고 이후 도수를 21도에서 20도로 낮춘 시원한 청풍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제조사 선양소주. 소주명 말글린. 대전 세종 충남 지역을 중심 판매되고 있습니다. 2005년에 말글린으로 출시되어 2008년 오투린을 거쳐 2018년 이제 우린으로 제품명이 바뀌었으나 2024년에 말글린으로 환원되었습니다. 현재 도수는 16도입니다. 6. 강원도. 제조사 롯데칠성음료 주류사업부. 소주명 처음처럼. 2006년에 출시되어 빠른 시간 내에 인기를 얻었으며 알칼리 환원수를 사용하여 건강에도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강원도를 넘어 수도권 대부분의 식당이나 주류 판매 업소에선 처음처럼과 참이슬을 각각 따로 구비하고 있습니다. 7. 제주도. 제조사 주식회사 한라산. 소주명 한라산. 제주도 지역에서 생산되는 대표적인 소주로 알코올 도수는 21%입니다. 제주도에서는 시장 점유율 60%로 압도적 1위를 차지하고 있으며